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를 써볼 거예요.
설명사도 많이 있어요.
5.2리터 대용량 Non-stick basket digital controls with presets overheating protection 60 minutes timer인가? 왜 minute이라고 적혀있지?
이거 막대 같아봐.
자, 가정용으로 적합하며 업소용으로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먹방에
AFG-1702T 냉동 프라이, 홈메이드 감자, 돼지 감자, 냉동 스낵, 충건 치킨 스낵, 치킨 너겟, 돼지갈비살, 햄버거, 소시지, 닭다리, 닭가슴살, 키쉬, 머핀, 케이크, 혼합 야채, 초벌구이된 토스트, 빵, 새로 구운 빵, 생선, 조개, 빵가루를 입힌 닭고기. 중간에 근데 흔들기, 중간에 뒤집거나 흔들기, 중간에 뒤집기 같은 거는 해줘야 되네. 설명서 치우고. 레시피 북, 새우튀김, 바게트 마늘빵, 치킨 샐러드, 감자 크로켓, 감자튀김, 매운 닭다리구이, 레몬소스 연어구이. 자, 아래 내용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평평하며 수평인 곳에 놓고 사용하세요. 배출구에 뜨거운 바람이 나오니 유리 대리석, 인조 대리석 등이 파손될 위험이 있으니 방열이 되는 안전한 표면에 놓고 사용하여 주십시오. 시크한 all black 재질 업그레이드, 난연 재질, 하부 방열 방식 업그레이드. 자, 이것이 바로 방열 매트. 자, 제품을 반드시 물기가 없고 평평하며 수평인 곳에 놓고 사용하세요. 자, 작동 중에는 제품 뒷면과 제품의 바닥 등 배출구에서 나오는 바람, 뜨거운 바람, 배출구, 여기 배출구 하고 바닥에도 배출구가 있네. 아, 테이프가 발라져 있으니까 안 빠지지.
테이프가 있더니 안 빠지는.
짠.
아니야, 내려가 보면 돼.
자, 예전에 에어프라이어기 있을 때는 요거 버튼 실수 눌러가지고 통을 막 떨어뜨린 적이 있었는데 이걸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네요.
근데 나 물 먹고 싶다.
이걸 먼저 밀어주고 누르고 이걸 꺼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에어프라이어 바스켓을 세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쏟으니까 이거 풀로 해야지.
일단 돼지고기를 시즈닝 해주겠습니다. 시즈닝. 자, 돼지고기 목심 476g. 다시 시즈닝을 뿌려줍시다.
아빠 무슨 요리하고 있어요?
돼지고기 구이예요.
고기가 어떻게 생겼다? 한글 공부 아빠 왜 이렇게 많지? 짜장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해 봅시다. 파워! 자, 육류는 온도 160도에서 20분.
이걸 넣는 거야. 아이치가 뭐야, 그럼? 응?
오, 뭔가 파워 버튼 누르면 꺼질 것 같은데 파워 버튼은 시작이네.
삐삐로 삐삐 삐삐 한다?
이건 좀 이상하네. M자는 메뉴 버튼을 눌러서 육류에 선택하고 지금 예열을 시작을 했습니다.
응. 또 어떠? 몇 분까지 그거.
근데 예열이 다 됐는 거 어떻게 알지? 아까 시작했을 때 여기 중간에 빨간불이 있었는데 없어진 걸로 봐서 예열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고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띠, 띠.
자, 뭐 지글지글 소리.
응, 아까.
고기를 이렇게 담아 주었습니다. 다시 끼우면 켜지겠죠? 자, 꺼졌어 그냥. 메뉴를 눌렀을 뿐인데 시작하네요. 이거 인터페이스가 좀 적응이 안 되는데 좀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먹을래? 아,
쥐글쥐글.
네,
오, 양면이 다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네요.
네. 내가 엄마한테.